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이는 당시 니느웨 왕이 조서에 선포한 것으로 백성들로 하여금 어떻게 회개해야 할지를 나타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니느웨 왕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굵은 베옷을 입을 것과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을 명하는데, 이는 하나님 앞에 예를 갖추어 회개 기도를 올려야 할 것을 나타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이어지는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나는 것은 회개한 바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전자가 회개의 다짐과 결단의 고백이라면 후자는 그처럼 다짐하고 결단하고 고백한 것을 실천에 옮기는 행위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전자는 범죄하여 심판의 선고를 들은 니느웨 백성들이 자기 죄를 자각하는 것, 그리고 그 죄가 얼마나 흉악한 것인지를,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깨달았음을 전제하는 것이고 회개의 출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회개의 출발점에 서는 것 그 자체만으로 참으로 의미 있는 일이라 아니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실 죄인이 죄를 고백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이 과거에 즐기던 것, 사랑하던 것을 거부하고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그처럼 죄를 고백하는 것은 자기 자신 스스로 죄인임을 토로하는 것으로 자기를 지극히 낮추는 것이기도 합니다. 실로 죄를 깨닫고 뉘우치고 죄된 과거의 삶을 시인하고 그것을 토로하는 것만으로도 커다란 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완전한 회개라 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를 입술로 고백하는 것만 아니라 그처럼 부끄러운 것으로 거부하고 부정한 죄를 실제적으로 멀리하며 근절하는 것으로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즉, 악하다 말하고 그릇 행하였다 말한 모든 것, 악한 길, 손으로 행한 모든 것을 다 떠나고 버려야만 진정한 회개의 완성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온전한 회개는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즉, 죄를 실제 고백할 뿐 아니라 그 죄를 떠나며 근절하는 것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회개는 이전에 지은 모든 죄를 입술로 정직하게 숨김없이 고하는 것일 뿐 아니라 그에 기초하여 과거 저지른 모든 죄, 그릇된 행실, 그릇된 삶의 모든 잔재를 실제적으로 깨끗이 버릴 때 온전한 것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인간은 연약하기에 말로만의 고백으로 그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실로 회개한 사람은 자신의 연약함을 핑계로 이전에 저지른 악을 다시 범하지 않습니다. 신약은 참된 회개와 그로 말미암은 구원을 죄에 대하여 죽은 것, 하나님에 대하여 산 것으로 설명합니다. 산 자는 죽은 자와 더불어 함께 있을 수 없음은 지극히 자명합니다. 그러므로 정령 회개하였다면 입술만이 아니라 삶으로도 죄를 멀리하고 오로지 의만을 행하게 마련입니다. 참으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진정한 회개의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입술만이 아니라 실제 삶으로도 죄를 멀리하며 죄와 단절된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호세아 십사 장 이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아멘.